그래서 그 그분이 바로 자기가 황제일 때 자기가 진짜 그 당시 봤을 때는 진짜 미모에 받쳐준 여자이니까요. 자기 상을 하나 만들었어요. 그래서 아니 청나라 아니요. 당나라 때 당나라에서도 무주시기 때 무주 무주 자칭해서 황제가 자칭해서 무주라고 그 나라를 고쳐버렸잖아요. 그래서 아까 오시면서 당고종 이치 아, 이분이 마, 남편이잖아요. 남편. 그래서 자기 남편이 상도 자기가 만들어주고 자기가 황제 됐을 때 이치는 병 걸려서 나중에 죽었거든요. 그래서 이 측천무가 요 상을 요 전반 여기 용문석굴 상을 만드는데 우리 보시기에는 그게 하이라이트이고 제일 안쪽으로 다 들어갔잖아요. 우리 지금 딛고 있는 이 산도 산 중턱에 있는 산이에요. 아까 봤을 때 백오십사 미터, 백오십 미터 정도까지 우리 딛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 전에는 밑에는 다 이게 석굴이었는데 다 잠겼잖아요. 다 여기 나중에 또 계속 이렇게 그냥 남겨진 내용은 여기에. 그래서 한가운데 노사나불대상 측천무상으로.